언니 하나만 사.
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다육입니다. 여기는 다수야농원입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들을 영상에 담아서 소개하겠습니다. 오만 원 이상 택배비 무료입니다. 한두 개라도 택배는 갑니다. 한두 개는 택배비를 본인 부담이죠. 여기 비바체리부터 하겠습니다. 비바체리 가을 특가 만 오천 원. 아우, 얘들 요 물 들어가는 거 보세요. 와, 끝에서부터 이렇게, 어우, 너무 이쁘게 들어가네요. 아주. 이렇게 좀 다, 아우, 속잎장 나오는 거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비바체리랍니다. 비바체리. 자구들이 엄청 많네요. 아주. 비바체리. 아, 요거 요거 소에 잎장 나오는 거 보면 너무 신기하네요. 아주. 아우, 요거 요거 다 분지도 하고, 요거는 뭐 하나에 세 개가 세 개가 나왔네요. 여기 두 개 나오고, 와, 하나에서 두 개씩 나오고 있어요. 두 개씩. 해보세요. 와, 신기합니다. 이렇게 한 잎장에서 두 개씩, 세 개씩 나오고 있어요. 분지하고 있습니다. 비바체리 가을 특가랍니다. 만 오천 원. 오늘도 소개되는 화분이 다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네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다육이들. 집에서 십이 센티미터가 얼마나 되나 집에 있는 다육이를 한번 재어보세요. 그러면 이 소개하는 게 얼마, 예, 얼마나 되는 치수인지 알 수가 있죠. 어느 분, 에, 갔다가 보시면 너무 작다고 그러시는데 작은 게 따로 있어요. 이런 애들은 거의 십이 센티미터 들은 애들은 거의 다 큽니다. 여기는 시그니처 군생, 시그니처 군생 외두도 만 오천 원이었던 귀한 아이랍니다. 시그니처 군생이 외두도 만 오천 원이었었는데, 와, 이거 사두 삼 두 이상입니다. 이런 애들은 몇 개야? 육 두나 되네, 육 두. 근데 물이, 물이 참 예쁘게 들죠. 보세요. 얼마나 새빨갛게 들으려고 벌써부터 이렇게 폼을 잡습니다. 와, 다 예쁘죠? 아주 자주색으로 물이 드네요. 시그니처 군생 만 오천 원. 아우, 예쁘죠? 멀리 잡아봐도 너무 예쁩니다. 한두에도 만 오천 원 했던 아이랍니다. 지금은 가격이 좀 내린 것 같아요. 샤키라, 샤키라가 만 오천 원. 샤키라도 아주 이렇게 층수를 높이 쌓아가면서 손톱이 아주 가시처럼 날카로운 이런 애들입니다. 수영이 예쁘죠? 사키라 만 오천 원. 여기 언제나 인기가 폭발하는 제이드 스타. 오늘 여기 잔뜩 있었거든요. 근데 오시는 분마다 이거 다 가져가 가지고 요거밖에 없네요. 제이드 스타. 수영이 멋지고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아주 저희 집에도 하나 갖다 놨는데 그, 그동안 자랐어요. 아주 잘 자라고 창처럼 큼직하게 자라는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제이드 스타. 아주 그 뭐 가져올 때마다 품절되는 제이드 스타입니다. 이렇게 예쁜 수영 보셨냐고 그러네요. 제이드 스타가 이만 원. 요거는 가격이 없는데 여기에 제이드 스타 이만 원입니다. 오시는 분마다 다 가져가시네요. 또 색감이 예쁜 웨딩, 웨딩이 만 원. 색감이 좀 오묘하죠? 노랗기도 하고 빨갛기도 하고 이렇게 예쁜 웨딩입니다. 모두 다 이 두네요. 이 두, 삼 두. 웨딩이 만 원입니다. 또 여기는 휴비스 금, 휴비스 금입니다. 만 팔천 원. 꼭 비교해 보시랍니다. 다른데 비교해 보시래요. 비교해 보시고 싸면 사시면 됩니다. 근데 다수야농원은 대개가 비싸게는 안 팔아요. 싸게 팔더라고요. 싸게 팔고 짱짱한 거 가져오고 예쁜 거 가져오고 이거 골라오느라고 사장님 <laughs> 엄청 애먹습니다. 뜨거운 햇빛에 하우스 안에서 한 판으로 그냥 가져오는 게 아니고 한 판에서도 이쁜 것만 골라가지고 그 뭐 농장에 있는 사람들은 좀 안 좋겠죠. 그러나 우리 다수야를 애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수고를 한답니다. 다 짱짱하고 묵은둥이들만 오죠. 아주 속성으로 키운 애들은 안 옵니다. 요거 휴비스금이 만 팔천 원. 환엽 임브리카, 임브리카타, 임브리카타, 환엽 임브리카타 만 오천 원. 아, 얘도 너무 예뻐요. 잘생겼습니다. 물드는 게 이렇게 막 자주빛으로. 와, 완전히 빨갛다 못해 자주가 됐어요. 자주. 지금도 빨간데 얘들은 사철 빨간가? 이렇게 빨간 임브리카타.
한엽 임브리카타가 만 오천 원. 오늘 전부 다 십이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아마빌레, 오, 아마빌레 잔뜩 왔습니다. 외두, 외두짜리도 있고 이두도 있고, 아, 요런 거 이쁘네요. 아주 잘생겼습니다. 아마빌레가 만, 만 삼천 원. 아마빌레 만 삼천 원. 오, 요런 건 삼두. 이런 애들도 삼두. 아마빌레. 아, 아, 여기, 여기, 여기 써있네. 외두가 만 원, 쌍두 이상은 만 삼천 원. 요 외두는 만 원, 이두 이상은 만 삼천 원. 이런 것도 만 삼천 원이네요. 아, 외두만 만 원이고, 요런 거 외두. 외두만 만 원이고, 이두 이상은 만 삼천 원이네요. 이렇게. 아마빌레. 외두는 만 원이고, 이두 이상은 만 삼천 원입니다. 제가 간판을 잘 안 봤어요. 또 리얼레드 만 오천 원. 아, 얘들, 얘들 좀 보세요. 참 대단하죠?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차가지고 이렇게 리얼레드. 우와, 새 잎장들이 아주 그냥 자라나라고 엄청 건강합니다. 건강해요. 요렇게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거 보니까 뭐야, 십오 센티미터는 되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리얼레드 만 오천 원. 얘들이 빨갛게 물들면 얼마나 환상적일까요? 이렇게 생긴 리얼레드입니다. 또 여긴 크라시안 라이언. 어? 크라시안 라이언이 아닌데, 얘들은 티피인데, 티피인데 티피. 얘 크라시안 라이언이 아닙니다. 티피. 티피인데 만, 만 이천 원. 티피 맞죠? 요거, 요거, 요거 저번에, 지난번에 소개했던 애네요. 티피 맞습니다. 크라시안 라인이 아니고 티피 만 이천 원. 티피가 만 이천 원입니다. 아우, 자구 좀 보세요. 자구. 크라시안 라인은 이런 색깔이 아닙니다. 여기 수연. 수연이 제 입고 하는데 이제 끝이랍니다. 이렇게. 그거 가져오는 농장에서 끝인가 봐요. 만 이천 원.
오, 풍성한 자구로 갖고 있습니다. 애들이 이제 가을 되면 빨갛게 물들죠? 엄청 예쁘게 물들 겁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수연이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여기는 레드 드래곤 만 오천 원. 와, 얘들 좀 아주 포스가 대단하게 쫙쫙 뻗어가지고 라인이 확실합니다. 레드 드래곤. 와, 빨갛게 물들어가는 애들. 요렇게. 저런 애들은 더 커요. 저 뒤에 애들. 노리끼리하게 물드는 것 같으죠? 이렇게 레드 드래곤 만 오천 원. 여기는 벤바디스 만 원. 벤바디스는 만 원. 오, 요거는 엄마를 중심으로 뺑뺑 돌려가면서 이렇게 자구를 달았습니다. 벤바디스. 벤바디스는 잘 크죠? 요렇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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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좀 보세요. 얘는 따로 심어도 진짜 이쁘겠네. 이렇게. 요 하나만 띄어서 따로 심어도 엄청 예쁘게 자라겠어요. 벤바디스가 잔뜩 왔는데 너무 예쁜 애들이 왔어요. 묵은둥이들입니다. 만 원이고요. 여기는 아가보이데스 몽블랑 군생. 아가보이데스 몽블랑 군생이 만 오천 원. 우와, 얘들 꽃잎장 좀 보세요. 꽃잎장이 이렇게 검붉게 물들어가네요. 이렇게 예쁜 아가보이데스 몽블랑. 와, 아주 검붉게 물이 들어가네. 전부 다 삼 두? 삼 두 이상. 얘도 삼 두죠. 다 삼 두에다가 저기 가면은 요런 건 사 두도 돼 있고, 사 두도 있고, 요런 애들은 얘도 사 두, 사 두, 오 두 요런 애들입니다. 짱짱하게 생긴 아가보이데스 몽블랑 초특가랍니다. 초특가. 초특가 만 오천 원. 와, 여기 또 다섯 개만 초특가로 판매하고 있네요. 재입고가 없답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이만 원. 우와, 너무 이쁘죠? 아유, 근데 자주예요, 자주. 자주빛입니다. 빨갛다 못해 자주 됐어요, 자주. 이렇게 예쁜 어우, 예뻐라. 이거 보세요. 엄청나게 예쁜 요거 요거 이거 약 줘가지고 얼룩이 져서 그렇지, 이 얼룩이만 없다면 엄청 예쁜 애인데 엄청 예쁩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이만 원이랍니다. 환상적이죠? 요런 이 두짜리도 있네요. 여기도 하나가 나오고 있고, 이런 애들은 이 두. 빨리 찜하시는 분은 이 두 달라 그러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예쁜 다섯 개만 이만 원에 레드 다이아몬드. 제 입고 이제 없답니다. 와, 오늘도 엄청 많은 예쁜 애들이 있고 저기 또 하나 있습니다. 엘히에로 특가 세 개만, 세 개만 만 원. <laughs> 아유, 얘들 진짜 얘들 엄청나게 예뻐요. 아주 색상이 지금 아주 물이 덜 들었어요. 이제 아주 엄청나게 예쁘죠. 여름에 입 다물었다가 이제 가을이 되니까 이렇게 입을 벌리기 시작하는 엘히에로. 어우, 예뻐요, 예뻐, 예뻐. 요거 세 개만 만 원에 한답니다. 진짜 너무 예쁘죠? 연약해 보이지만 연약하지 않습니다. 짱짱합니다. 엘히어로 특가 세 개만 만 원. 너무 예쁜 엘히어로. 오늘도 너무 예뻐요. 우리 다육맘들 또 손이 근질근질 하시겠습니다. 어떤 분은 눈, 눈 한쪽만 뜨고 보신다는 분도 <laughs> 있는데 우스갯소리로 너무 예쁘니까 손이 근질근질하고. 오늘도 다육이로 말미암아 행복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